아멘. 예, 오늘은 제목이 현재의 고난과 미래의 영광입니다. 로마서 <clears throat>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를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십오 절 십육 절을 통하여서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하는 이 역할도 하시지만 예수님을 믿게 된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이 역할도 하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가리켜서 양자의 영이라고 여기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양자의 영을 받으면 무서워하는 이 종의 영을 받지 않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만 그 자녀가 되게 하는 이 실제적인 이 과정은 성령님이 전부 다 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임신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생명이 여인들이 그 아기를 이제 임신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생명이 내 안에서 잉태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잉태된 생명은 해산할 때까지의 이 과정이 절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지만 예수를 믿어가는 이 과정과 믿고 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 수 있도록 이 만드는 과정은 전부 다 성령께서 하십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양자 수속을 성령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우리가 양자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되며 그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명목상의 자녀가 아닌 법적인 권한, 특권을 가진 실제적인 상속자로 인치심을 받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는 이미 다 하나님의 소유물입니다. 아무리 착하고 훌륭한 사람이라도 자기 자녀가 아니면 잘 돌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투자하는 것도 꺼립니다. 그러나 자기 자식이라면 그가 비록 못났을지라도 허물이 많다 할지라도 실수를 많이 하고 사고를 많이 친다 할지라도 끝까지 그 자녀를 돌보는 것이 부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됨에 이 특권과 영광과 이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이 특권은 동시에 고난받는 것을 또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후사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 후사가 되었습니다. 양자의 영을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이 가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고난도 함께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축복과 영광만 받는다면 우리는 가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령 한 가족이라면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고난이란 영광의 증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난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이 자녀가 어쩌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후계자의 축복은 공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후계자의 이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그냥 축복만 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 예수님이 받았던 그 고난에 우리도 함께 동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후계자가 될 만큼의 이 훈련을 잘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후계자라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영광도 받지만 고난도 함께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나 아내가 혼자만 그 영광을 받고 상대방과 그 영광을 나누지 않는다면 그 사람들은 무늬만 부부지 진짜는 부부가 아닌 것입니다. 나는 영광만 받고 부인에게는 고난만 준다면 그들은 부부가 아니라 주인과 어쩌면 종의 관계일지도 모릅니다. 부부는 고난과 영광을 함께 받는 것입니다. 간혹 어떤 남자분들은 자기 부인을 종처럼 대하기도 합니다. 부인은 집안 살림만 하고 아기 키우는 일만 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제적인 주권이나 사회생활 하는 것을 싫어하는 남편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부가 아닙니다. 정말 부부는 고난도 같이 하고 이 고난을 같이 나누고 영광도 같이 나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광도 같이 나누지만 고난도 함께 같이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영광만 받기를 원하고 고난을 받기를 거절한다면 어쩌면 하나님의 자녀의 그 자리에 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우리가 같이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앞으로 같이 영광을 받을 것을 의미합니다. 고난과 영광을 저울질해 보면 현재 받는 이 고난은 앞으로 받을 이 영광에 비하면 태평양에 잉크 한 방울을 떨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겪는 이 고난을 잉크 한 방울이라고 말을 한다면 앞으로 받을 영광은 태평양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난을 통해 내게 상상할 수 없는 이 영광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의 고난은 예수님께서 얻게 될 부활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땅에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그 고난을, 그 십자가를 지며 지고 난 뒤에는 반드시 부활이 따라오고 영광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도들은 여기까지 이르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받을 영광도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엄청난 축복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 받는 고통을 더 이상 고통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주님의 일을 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그것이 교회에서든지 선교지에서든지 가정에서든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따를 수 있지만 이 어려움, 이 고난은 반드시 뛰어넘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뛰어넘지 않고는 영광이 절대 없습니다. 이 고통은 앞으로 받을 영광과 비교하면 정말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오히려 고통이 씨가 되어서 영광이 우리에게 왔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오른뺨을 치면 왼편 뺨을 돌려대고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줄 수 있어야 하고, 오리를 같이 가기를 원하는 사람과 십리를 동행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어렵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또 우리 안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영혼이 거듭났지만 그러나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받을 이 영광이 현재의 것과는 비교도 안 된다는 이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믿음으로 알기 때문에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통과하고 뛰어넘어서 부활의 영광이 내게 있을 때 재림의 주님을 기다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심령으로 또 육체로 환경으로 사람으로 어떤 고난을 받고 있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뛰어넘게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성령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겪을 때 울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이 고난을 기뻐해야 됩니다. 고난을 기뻐하면 그 고난은 더 이상 고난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고난 뒤편에 계시는 주님을 볼 수 있어야 되고, 고난 뒤편에서 축복을 가지고 그 축복을 주기를 원하는 그 주님을 볼 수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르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손해보기로 작정한 사람은 더 이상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 그의 눈은 빛나고 또 고난 속에서 그의 생각은 영광스러운 미래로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즐거움이 된다는 것을 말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 우리도 주기철 목사님 같이 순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양원 목사님 같이 원수를 끌어안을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행복하고 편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있지만 하나님을 멀리하고 편하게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감옥에서 죽는 편을 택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감옥에서 죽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를 믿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후대에 사는 우리들에게도 힘들지만 그렇게 할 수 없지만 너희가 그렇게 하면 성령께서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구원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너희가 무사히 잘 통과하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아멘. 로마서를 보면 재밌는 사실들이 참 나타납니다. 사람들만 이 양자됨의 구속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도 이 구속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의 이 말씀에서 고대한다는 것은 목을 빼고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목을 길게 빼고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사람만 구원받고 회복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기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을 때는 죄가 없는 이 축복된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창세기 삼 장에 타락함으로써 인간만 저주받은 것이 아니라 자연 환경도 저주를 같이 받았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타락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저주받은 땅은 다시 인간에게 가시덩굴 엉겅퀴를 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이 자연은 천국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를 받았고 환경이 오염되었고 쓰레기통 같은 이 지구로 인간들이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 이후 땅은 인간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고 있습니다. 인간은 얼굴에 땀을 흘려야만 식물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이 육신이 자꾸자꾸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저주받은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모든 피조물은 인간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서 고통을 받고 신음하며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환경운동은 기독교인의 몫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신음하는 땅덩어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은 창조의 회복입니다. 세상을 회복시킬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여기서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이라는 이 말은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원해도 목표한 것을 얻을 수 없는 이 무능력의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이 허무한 곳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피조물이 원하는 바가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환경오염의 주범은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인간의 탐욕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구와 환경을 구할 수 있는 이 유일한 길은 회개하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지구도 땅도 피조의 세계도 모두 구원받게 되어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 인간의 구원과 이 환경의 구원을 같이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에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아멘. 처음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면 누구에게든지 일어나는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하늘이 말할 수 없게 맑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꽃이 노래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몰랐는데 시냇물이 흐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 나뭇잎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 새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전에는 몰랐습니다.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으면 세상이 확 달라 보이는 것입니다. 오늘 집사님이 기도를 참 잘해 주셨어요. 하나님, 새해를 시작할 때는 정말로 하나님의 그 거룩함으로 깨끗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였는데 벌써 한 달이 지나고 나니까 또 이 죄성이 인간의 타성에 젖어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을 봅니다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으면 세상이 확 달라 보이듯이 매일매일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 피조물들이 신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소리를 듣는 이 귀가 우리 모두에게 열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인간의 영혼이 신음하며 고통받는 소리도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왜 전도를 하는 줄 아십니까? 한 영혼이 고통당하고 죽어가는 소리를 듣기 때문에 전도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자기가 성공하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없는 그 영혼은 너무 외롭고 고독하며 또 탄식하고 신음하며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면 피조물의 세계도 그렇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우리가 몰랐는데 하나님을 알고 난 후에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존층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누가 이 지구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환경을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 이십삼 절을 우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피조물이 탄식하고 신음하고 고통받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고통과 탄식이 성령을 받은 우리에게도 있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피조물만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받은 우리도 피조물들과 같이 탄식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데 기도하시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의 영은 구원을 받습니다. 문제는 몸입니다. 몸은 여전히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영의 구원으로 만족하지 않으시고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몸의 완성까지도 탄식하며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또한 성령님은 양자의 영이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여기에서 끝나버립니다. 예수 믿고 나면 구원받았다는데 거기서 끝나버립니다. 아기를 낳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아기를 키우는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구원의 잉태를 한 것입니다. 잉태된 것은 해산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잉태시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잉태케 하신 교회가 언제 해산하였습니까? 오순절날 해산하였고 눈에 보이도록 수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증거가 나타나도록 눈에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씨앗이 내 안에 들어왔습니다. 구원이 잉태된 것입니다. 이제 이 구원은 해산해야 합니다. 그것은 영의 구원뿐만 아니라 이 몸의 구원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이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의 몸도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육신이 죄의 종노릇하는 데서 벗어나서 의의 종노릇하고 의의 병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팔 장 이 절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내 안에서 성령의 법도 나를 인도하고 있는데 내 안에 육신의 이 법, 이 죄의 법이 나를 끌고 가서 사도 바울이 통곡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삽니다. 보는 대로 말합니다. 느끼는 대로 말합니다. 정죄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하여 육신의 이 본능의 힘을 잃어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몸에 구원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이 늙어가고 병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몸에는, 이 몸에는, 우리 몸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시고 난 후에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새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새 몸을. 우리가 죽고 나면 그 몸은 땅에 들어가지만 구원받은 성도들은 새 몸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헛몸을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천국에 가면 우리도 이러한 몸을 갖게, 새 몸을 갖게 될 것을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죽을 때까지는 이 헛몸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는 우리 안에서 성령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이 탄식으로 우리의 육신의 구원을 위해 계속 우리 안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보니 성령께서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십, 우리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시, 어, 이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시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가 죄 지을 때는 우리를 대신해서 탄식하면서 회개하고, 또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는 성령께서 대신 탄식하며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몸의 구원을 바라보며 그것을 이루게 하시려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건강하면서 성령의 도구로 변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영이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의 육신도 또 더 나아가서 우리의 환경도 구원받는 이 축복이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녀됨의 특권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가 이제 말씀 앞에서 서서 볼 때 하나님 아버지, 모든 피조물이 주님을 고대하고 있음을 오늘도 말씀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제 우리 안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위하여 하나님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그 성령님 앞에 우리가 흠없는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껏 저희들은 말씀을 정확하게 몰라서 또 많이 넘어졌습니다. 또 아버지는 성령님을 근심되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